자, 이번에 이어서 할 이 어깨뼈 시리즈는 이제 선생님들 너무 <laughs> 힘들지만 또 굉장히 좋은 운동인 이 plank라는 동작의 동작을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네, 실제로 plank라는 자세는 그렇게 움직임이 직접적으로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plank라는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어떤 근육들이 힘을 쓰고 있는가에 대한 분석을 조금 더 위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플랭크 자세를 한번 취해보도록 할 건데요. 선생님 몸통 돌려서 일단 네발기기 자세를 먼저 취해 주실 거예요. 앞에 있는 웨지에 손을 가볍게 두신 상태로, 그렇죠. 손을 중간으로 두시고 손가락 하나씩 바닥을 다 단단하게 눌러내세요. 손목 위에 어깨가 있을 수 있도록 몸통을 수직으로 만들었다면, 자, 그대로 다리는 살짝 벌려내서 골반 너비를 유지. 자, 그대로 우리 오른쪽 다리부터 뒤로 쭉 뻗어서 발끝을 바닥에 딛고, 이때 발목과 그 발가락이 90도 수직이 될 수 있도록 너무 뒤꿈치를 위로 올리거나 혹은 아래로 뽑지 않도록 고정해서 잘 위치를 맞춰줍니다. 자, 날개뼈 조금 더 채워준 상태에서 그대로 왼쪽 다리도 뻗어서 저희 플랭크 자세를 만들어 볼게요. 상황에 따라서 다리는 붙이셔도 좋고요. 아니면 지금처럼 골반 너비를 유지하셔도 좋아요. 머리부터 뒤꿈치까지 길게 널빤지를 유지한다고 생각을 하실 거고, 손으로 계속 바닥을 단단하게 눌러내서 가슴 등 뒤에 풍선을 달아놓고 등이 점점 바닥으로 멀어진다고 생각할게요. 이때 허리가 너무 말리거나 혹은 꺾이지 않도록 복부 앞쪽과 엉덩이의 힘을 유지하세요. 3초만 더 버틸게요. 3, 2, 1. 천천히 오른 무릎부터 끌고 와서 무릎 딛고 그대로 왼다리 끌고 와서 엉덩이 뒤쪽으로 내려서 잠깐 휴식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신 동작이 저희 plank라고 하는 동작이었죠. 이걸 좀 어깨, GH joint 그리고 ST joint부터 어깨 복합체를 먼저 살펴보게 되면, 자, 팔은 이렇게 앞으로 뻗어진 상태에서 기본적으로는 중립의 위치보다 GH 조인트는 flexion, 굽힘되어진 위치에 놓여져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어깨뼈 같은 경우에는 등과 등 사이를 조금 더 밀어내면서 protraction, 내밈의 움직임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근육들은, 여기에서 쓰여지는 근육들은 전부 다 fixator, 고정을 하기 위한 고정자로서 힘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특히 deltoid, 우리 그 어깨 세모근 같은 경우에는 앞에 있는 근육 그리고 뒤에 있는 근육 전부 다 함께 힘을 쓰면서 어깨가 뒤로 이동하지도 않게 그리고 혹은 위로 이동을 하지도 않도록 계속 수직으로 고정하기 위해서 어깨 세모근들이 계속 힘을 전체적으로 다 사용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도 우리 pec major, 대흉근이 이 가슴을 계속 뒤로 밀어내면서 팔을 안쪽으로 모으기 위한 힘을 쓰면서 앞면에서 함께 긴장을 유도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깨뼈를 계속 서로 멀어지게 하고 그 다음에 견갑골을 이 가슴우리에 밀착시켜주기 위해서 serratus anterior, 우리 앞톱니근과 그리고 가슴 앞쪽에서 마찬가지로 pec minor, 작은 가슴근이 함께 힘을 쓰면서 이 GH 조인트와 ST 조인트에서의 안정성, 고정을 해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실 수 있는 게 엉덩관절인데요. 기본적으로 엉덩관절은 굽혀진 상태에서 시작을 해서 다리를 길게 뻗게 되죠. 마찬가지로 중립의 위치에 놓여지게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중력에 대항을 해서 골반이 계속 아래로 떨어지려고 하면서 허리에서의 꺾임 같은 게 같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엉덩이의 힘을 이용을 해서 계속 이 허리와 골반에서의 중립을 유지하도록 둔근의 힘, 특히 큰 볼기근의 힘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질 수 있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외에도 무릎에서의 폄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우리 quadriceps, 그죠? 넙다리 네갈래근의 힘이 함께 여기에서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spine, 몸통에서의 정렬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특히 우리 배 근육들의 힘이 굉장히 많이 쓰여지게 되는데, 중력이 아무래도 작용을 하게 되면 골반이 이렇게 아래로 자꾸 떨어지려고 하는, 한마디로 척추가 폄되려고 하는 스트레스가 생겨요. 이걸 잡아주고 그리고 막아주기 위해서 복부 앞쪽에서 배 근육들이 계속해서 긴장을 하면서 이 척추를 아래로 떨어지는 걸 막아주기 위한 마치 해먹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무릎 하나씩 당겨와서 다시 원래 위치로 돌아오실게요. 어깨뼈의 정렬의 위치가 좀 잘못되게 되면 어깨뼈는 안정성 또한 잃게 되는 경우들을 좀 동반하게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 어깨뼈의 안정성이 왜 중요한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일단 어깨뼈 같은 경우에는 구조적으로 좀 불안정하게 생긴 형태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다른 관절들처럼 이렇게 관절을 안정화시켜주는 수동적인 지지물, 구조물들이 없기 때문에 어깨뼈는 이런 근육들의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경우에는 좀 정상적인 기능을 하지 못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지금 교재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어깨뼈에 부착되어 있는 근육들의 문제는 어깨 움직임 저하와 통증, 그리고 머리, 목 영역의 문제와 밀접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어깨뼈에 부착되는 근육들을 생각을 해보면 바로 이해가 될 것 같은데요. 지금 그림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이제 우리 위등세모근이라고 하죠. Upper trapezius라고 하는 지금 근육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위등세모근뿐만이 아니라 어깨를 올림하는 근육인 어깨 올림근, 이런 근육들이 좀 목과 그리고 머리 그리고 어깨뼈에 다 밀착이 되어, 부착이 되어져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이 어깨뼈에 부착된 근육들의 문제가 생기면 목이나 혹은 머리 영역에도 문제가 동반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 어깨뼈는 이 몸통뼈 그리고 우리 팔다리 뼈대, 결국엔 위팔뼈와 몸통을 연결하는 연결자로서 그 바닥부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 바닥부 역할을 하는 어깨뼈가 안정성이 떨어지게 되면 위팔뼈 또한 굉장히 불안정한 위치에 놓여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깨뼈의 안정성이 떨어지게 되면 위팔뼈의 움직임 또한 제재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어깨뼈는 몸 쪽에서 우리 먼 쪽, 특히 우리 몸의 몸 쪽은 코어라고 하는 아주 강한 힘의 근원이 되는 위치이죠. 이 코어로부터 어깨 복합체까지 흘러나오는 힘의 전달자가 돼요. 결국에는 이 브릿지, 다리의 역할을 수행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몸통과 팔을 연결해주는 이 브릿지가 끊어져 있게 되면 당연히 힘의 전달이 매끄럽게 연결이 되지 못하겠죠. 그럼 힘 전달이 잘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 결국에는 어깨 복합체의 움직임은 좀 원활하게 움직임하기에는 어려워질 거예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외부에서 오는, 특히 팔 쪽으로 오는 이 스트레스들이 충분히 우리 팔부터 어깨뼈, 몸통까지 따라오면서 그 스트레스가 잘 분산되고 그리고 코어에서 흡수가 완충이 되어야 하는데 이런 역할들 또한 굉장히 제한을 받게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어깨뼈가 안정적으로 움직임을 잘 하려면 결국에는 이 가슴우리를 슬라이딩 하는 형태의 움직임, 미끄러지는 형태의 움직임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팔을 어느 방향으로 움직임을 하더라도 어깨뼈가 같이 움직임을 해주면서 흉곽, 가슴우리에 좀 잘 밀착이 된 상태로 움직임을 유도하는 것이 이 어깨뼈 안정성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아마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 운동을 지도할 때 많이 하셨던 cueing 중에 하나가 날개뼈가 최대한 멀어지세요 라든지 혹은 날개뼈가 등에서 떨어지지 않게요, 날개뼈가 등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하세요 라든지 이런 cueing들 굉장히 많이 써보셨을 텐데요. 이런 것들이 다 어깨뼈에서의 안정성을 획득시키기 위한 cueing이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 어깨뼈에서의 안정성을 획득시켜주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근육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이 serratus anterior라고 하는 근육입니다. 이 앞톱니근이라고도 하죠. 이 앞톱니근이 쌤들이 앞에서 배웠던 견갑골을 흉곽에 밀착시켜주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것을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 앞톱니근의 좀 좋은 활성은 계속 흉곽을 따라서 슬라이딩하는 어깨뼈의 움직임을 만들어내는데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동작은 이제 이 앞톱니근 좀 더 지금 보시는 이 동작은 이제 좀 더 약해진 그리고 힘을 잘 발휘하지 못하는 앞톱니근의 활성화를 도와주는 동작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저희는 이렇게 밴드를 이용을 해서 한 번 더 동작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톱니근 같은 경우에는 이 어깨뼈의 안쪽 그 medial border 안쪽 모서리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 갈비뼈에 1번부터 8번까지 쭉 부착 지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부착 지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한번 밴드를 등 뒤, 특히 어깨뼈 라인을 위주로 감싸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팽팽하게 잡아당긴 상태에서 선생님 오른쪽 먼저 밴드 한번 잡아보실래요? 네, 이렇게 왼쪽도 잡아주세요. 세팅을 좀 해보면 이 팔꿈치를 스쳐서 팔 뒤쪽에 이렇게 밴드가 있을 수 있게. 그렇지. 그리고 손바닥은 손바닥이 내 얼굴을 바라볼 수 있게 이렇게 세팅을 해주실 거예요.
완전히 팔꿈치를 잘 감싸게 세팅을 해주셔야 얘가 나중에 빠지지 않으니까 이거 좀 신경 써주시고요. 손에서 놓치지 않도록 주의할게요. 너무 힘들면 조금 짧게 잡아도 괜찮아요. 그치? 그렇죠. 자, 이렇게 손바닥이 서로 나를 바라볼 수 있게 팔꿈치를 90도, 우리 니은자를 만들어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는 이제 아무래도 또 팽팽해진 밴드가 나의 어깨뼈의 위치를 지금 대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이제 cueing은 팔꿈치를 앞으로 조금 더 밀어내 보세요. 제 손을 밀어내듯이 밴드가 더 팽팽해질 수 있도록 밀어낸 상태를 유지. 그대로 팔꿈치를 뽑아낸 상태로 주먹을 천장으로 천천히 들어 올려볼 거예요. 이때 어깨가 으쓱하지 않도록 고개 들고 정면, 다시 천천히 내려줍니다. 그렇죠. 겨드랑이 안쪽 근육이 힘이 들어가는 거 좀 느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팔꿈치를 앞으로 쭉 뽑아낸다라는 느낌으로 밀어내고 그대로 팔을 위쪽으로 들어 올려줍니다. 이때 어깨뼈가 계속 나의 등 뒤에 밀착될 수 있게 서로 멀어지는 힘을 쓰세요. 다시 천천히 다운. 자, 이렇게 동작 세 번만 반복할게요. 자, 높이 들 수 있다면 조금 더 높게 들어서 더더욱 우리 겨드랑이 아래쪽에 힘 들어가는 거 느끼시고 귀와 어깨는 멀리, 다시 팔꿈치 굽혀 제자리. 자, 그대로 두 개 후 내쉬면서 올라가요. 그렇죠. 다시 천천히 내려주고 마지막 and 후 내쉬면서 조금 더 팔 앞쪽에 힘 들어가게 합니다. 그대로 팔 내려주실 거예요. 자, 여기에서 만약에 이 가슴근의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경우라고 한다면 손을 살짝 바깥쪽으로 돌려내라고 하는 cueing을 쓰시면 가슴근들의 긴장도가 조금 더 떨어져서 우리 좀 더 serratus, 앞톱니근을 사용을 하는데 좀 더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왜 이 동작이 serratus, 앞톱니근의 힘을 강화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게 되면 일단 이 serratus anterior는 어깨뼈를 앞으로 잡아당기는 내밈의 움직임 혹은 뭐 abduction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 내밈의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근육입니다. 그리고 내밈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어깨뼈를 위쪽으로 돌리는 upward rotation, 위쪽 돌림을 만들어내는 근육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팔을 앞으로 밀어내서 팔꿈치를 조금 더 앞으로 밀어내세요. 밴드의 저항을 쓰게 되면 어깨뼈가 앞으로 끌려가려고 하는 움직임이 발생을 하겠죠. 그리고 어깨뼈가 앞으로 끌려간 상태에서 팔을 위로 들어 올리게 되면 protraction 된 상태에서의 upward rotation, 한마디로 내밈된 상태에서의 위쪽 돌림을 만들어낼 수 있는 동작이 바로 이 지금 보신 동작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이 전거근, 앞톱니근이 잘 활성화가 되어져 있어야 팔을 들어 올리는 과정에서 어깨뼈의 아래각이 흉곽에 thoracic cage에 잘 부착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어깨에서의 안정성을 부여하는데 굉장히 큰 기여를 하는 근육이기 때문에 이런 앞톱니근의 활성화 운동을 좀 잘 시켜주시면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줄 수 있고요. 만약에 밴드를 사용해서 잘 인지가 안 되는 경우에는 선생님들 벽을 이용을 해서 동작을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방법은 동일하게 팔꿈치로 벽을 미시고 거기에서 팔을 위로 슬라이딩 하면서 어깨뼈의 위쪽 돌림을 만들어내면서 동작을 하신다면 지금 보여드린 동작과 아주 유사한 효과를 가진 운동을 함께 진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